어디 봐.
똑똑.
어, 깜짝이야.
뭐 하세요, 선생님?
아니, 제가 오늘 예술 마을을 가야 돼가지고 예술인인 척 해봤어요.
네.
근데 누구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 마을에 살고 있고요.
예.
그러면 제가 안내를 좀 해도 될까요?
예. 이 마을에 대해서요?
네, 네, 네.
어머, 전 너무 고맙죠, 쌤님. 그럼 가볼까요?
네, 네.
네, 가시죠, 가시죠.
네.
아니, 여기가 예술마을이라면서요.
네, 네.
어머, 이 담벼락부터가 이쁘네요. 이야, 네.
그죠? 남다르죠? 네.
흔히 예술은 멀리 있지 않다고 하지만 현실의 벽에 부딪혀 어려움을 느끼곤 하는데요. 일상을 작품으로 만드는 작가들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꿈을 펼치는 모습을 전주 서학동 예술마을에서 만나보시죠. 한옥마을과 이웃한 서학동 예술마을.
와, 공방이 굉장히 아기자기하면서 이국적인데요. 선생님, 이 예- 서학동 예술마을에서 이 활동을 하실 때 어떤 점이 좀 좋으세요?
어, 이제 다른 데보다 한옥마을은 임대료가 많이 올랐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부담스러운데 여기는 아직까지는 임대료가 저렴하고요. 그리고 이제 예술인하고 주민들하고 이렇게 같이 함께하고 소통할 수 있는 마을이어서 저는 굉장히 좋습니다.
시작은 한옥마을 옆 작은 마을이었지만 예술가들이 정착하면서 마을이 좀 더 활기차졌고 작가들에게도 주민들에게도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왔는데요.
이 마을에는 작가님들이 한 몇 분 정도 계시는 거예요?
오륙십 분 계시고요. 공방이 한 사십 개 정도 있어요.
이곳에서는 화가, 공예가, 자수 전문가 등 다양한 예술가들이 작품 활동을 하며 살아가고요. 때를 잘 맞추면 작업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건 물론이고 갤러리를 방문해 작품 설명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열정적인 모습이 한두 번 해보신 게 아닌 것 같죠?
서학동 예술마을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희가 이천십이 년도에 왔으니까 팔, 구 년 한옥마을도 가깝고 또 전주천도 있고 그래서 작가들이 되게 선호하는 그런 자연 환경인 것 같아요.
와! 아, 입구부터가 특이하네. 여긴 또 어떤 공방이야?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붓질에 몰두하는 모습에 어떤 작품인지 궁금해졌는데요.
지금 여기 한쪽에도 와, 알록달록한 작품들이 있는데 작가님, 이건 어떤 작품들이에요?
이 작품은 제 지난 전시 때 제가 꽃물이라는 주제로 작업했었거든요. 근현대사의 여-, 이야기이기도 한 내용을 담아가지고 작업했던 거예요.
이곳에서는 여러 작가들이 마을을 알리기 위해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는데요. 개성 만점 게스트하우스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방문한다네요.
아니, 작가님, 또 이 마을 분들이랑 또 특별한 작업을 하신다면서요?
아, 동네 할머니들이랑 <laughs> 제가 동아리 활동 운영하고 있어요.
네.
오늘은 옷 만들기, 배자 만들기 작업하고 있거든요. 한번 가서 보실래요?
특별한 수업, 제가 또 빠질 수 없죠. 가시죠.
특별한 동아리 회원들을 만나려니 동아리 방으로 가는 발걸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여기가 할매 공방입니다.
어, 어르신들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아유, 아니 뭘 만들고 계시네요.
아, 옷, 조끼.
아, 조끼 만들고 계셨어요?
매주 목요일 마을 어르신들이 옹기종기 모여 바느질도 하고 그림도 그린다고 해요.
마을 분들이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술 활동하시니까 어떤 점이 좋아요, 어머니?
이렇게 여럿이 얘기도 하고 웃고 놀고 또 맛있는 것도 해주니까 먹고 또 이렇게 좋은 작품도 나오면은 예쁘다고 해서 또 좋고.
네.
어르신들이 한 땀 한 땀 수놓은 작품은 마을 행사 때 선보이기도 하는데요. 같은 실을 사용해서 같은 대상을 표현해도 똑같은 작품이 하나도 없는 게 정말 신기했습니다. 할매 공방을 둘러보니 거창하고 어려운 것만이 예술이 아니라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어르신들한테도 할매 공방은 단순한 소일거리가 아니라 일상 속 확실한 행복을 가져다주는 반가운 손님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야, 오늘 이 예술마을 와서 눈이 호강하네. 이곳 서학동 예술마을에도 갤러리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다양한 작가들의 전시 작품을 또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여기 보세요. 감독님 여기 찍어주세요. 우리는 세상을 조각하는 예술가다. 야, 이 뭔가 full name부터가 멋지지 않습니까? 들어가 보시죠.
갤러리 이 층에 멋진 조각들이 전시돼 있었는데요. 풍부한 상상력이 돋보이는 작품 외에도 곧 더 많은 작가들의 작품이 서학동을 찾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작가님들의 다양한 작품을 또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또 이 마을에 축제가 벌어진다면서요.
올해는 이 회고요. 작년부터 쿤스트 서학이라는 이름으로 축제가, 미술 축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체험, 공연, 전시가 있는 서학동 갤러리길 미술축제. 서학동만의 색을 더해가며 열심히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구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 서학동 갤러리길로 놀러오세요.
나에게 서학동 예술마을이란?
서학동 예술마을은 저에게 행복을 주고 작은 꿈을 꿀 수 있는 곳.
꿈을 펼칠 수 있는 곳이다.
다시 찾은 고향?
꿈과 예술이 공존하는 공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우리 모두들이 함께 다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서학동 예술마을로 놀러오세요. 빨리요.